저는 침을 놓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떠난 그날 제 손끝도 함께 죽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침통을 열지 않았습니다. 약만 지었죠. 침통은 서랍 맨 뒤에 묻어두었습니다. 매일 밤 편의점 불빛 아래서 소주를 마셨어요. 내가 무슨 의사인가? 내 사람 하나 못 살렸는데. 그 생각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 상실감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저는 십 년간 그 슬픔 속에서 허우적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제 손끝이 다시 살아났어요. 끝까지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 전에 미국 산타모니카에서 듣고 계신 켈리윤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부탁드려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이재훈입니다. 올해 예순다섯 한의사로 살아온 지 사십 년이 넘었어요. 젊었을 때는 손끝 하나로 수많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침 한 번 놓으면 통증이 사라졌고 뜸 한 번 뜨면 기운이 돌아왔죠. 사람들은 저를 명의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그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십 년 전 제 아내 미정이가 세상을 떠났어요. 췌장암이었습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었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침을 잘 놓아도, 아무리 약을 잘 지어도 살릴 수 없는 생명이 있다는 거요. 특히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더더욱 그랬습니다. 미정이는 마지막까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당신 손은 마법 같았어요. 많은 사람들 살려줘요. 하지만 저는 그 손으로 아내 하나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침통을 열지 않았어요. 한의원은 그냥 문을 열었지만 침은 놓지 않았습니다. 한약만 지어주고 뜸만 떴죠. 누가 오겠습니까? 침도 안 놓는 한의원에요. 환자는 점점 줄어들었고 저는 점점 술잔을 늘려갔습니다. 매일 밤 편의점에서 소주를 샀어요. 한의원 진료실에 앉아 혼자 마셨습니다. 미정아, 미안해. 내가 무능해서 너를 못 살렸어. 그 말만 수없이 중얼거렸죠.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이 선생님 완전히 망가졌네. 술만 드시던데 한의원 문 닫는 거 아니야. 저는 그 소리가 들렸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아니, 신경 쓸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어요. 그날도 비가 왔습니다. 가을비였어요. 차갑고 쓸쓸한 빗소리가 유리창을 두드렸죠. 저는 진료실 책상에 엎드려 있었습니다. 소주 한 병이 반쯤 비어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쿵. 현관 문턱에서 둔탁한 소리가 났어요. 처음엔 무시했습니다. 고양이겠거니 했죠. 하지만 또 쿵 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한 노인이 문턱에 쓰러져 있었거든요. 얼굴은 비에 젖어 있었고 오른쪽 입꼬리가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너, 너. 노인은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어요. 오른팔도 축 늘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죠. 어르신, 이거 뇌졸중 증상입니다. 지금 당장 응급실 가셔야 해요. 저는 백십구를 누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노인이 제 손을 붙잡았어요. 돈이, 돈이 없어요. 그래도 일단 가셔야 합니다. 골든타임 놓치면 큰일 나요. 노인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선생님은 맨날 술만 드시잖아요. 돈 안 버시는 거 아니에요. 그 말이 제 가슴을 베고 지나갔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십 년간 제대로 일하지 않았어요. 환자도 제대로 보지 않았고 침도 놓지 않았죠. 술만 마셨습니다. 노인은 덧붙였어요. 저도 선생님처럼 매일 술만 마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나 봅니다. 그 순간 노인이 완전히 고꾸라졌습니다. 의식을 잃은 거예요. 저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백십구를 눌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지만 골든타임은 이미 흐르고 있었어요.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늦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때 제 눈에 서랍이 보였습니다. 십 년간 열지 않았던 그 서랍이요. 침통이 들어있는 서랍 말입니다. 손이 떨렸어요. 미정아, 나 이거 해도 될까? 속으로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서랍을 열었어요. 침통이 손에 얹혔습니다. 십 년 만이었어요. 손끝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는 노인의 맥을 짚었어요. 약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숨을 맞췄어요. 호흡을 확인했죠. 그리고 침을 꺼냈습니다. 먼저 십선혈입니다. 손가락 끝 열 군데를 재빨리 찔러 피를 냈어요. 중풍 응급처치의 기본이죠. 탁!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은 백회혈이었습니다. 정수리 한가운데 의식을 깨우는 자리예요. 탁! 바늘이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수구혈, 인중자리도 놓았어요. 탁! 그리고 합곡혈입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 안면 마비를 푸는 자리죠. 탁! 굳었던 입꼬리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노인의 눈동자가 저를 찾았어요. 괜찮습니다. 버팁시다. 저는 낮게 말했습니다. 그때 사이렌 소리가 가까워졌어요. 백십구 구급대가 도착한 겁니다. 덕분에 골든타임 놓치지 않았어요. 구급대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인은 들것에 실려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을 내려다봤어요. 죽은 줄 알았던 손끝이 미세하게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이었습니다. 어제 그 할아버지께서 전화가 왔어요. 이재훈 선생님이십니까? 상태가 많이 호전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니었으면 저 죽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아닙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하셔서 그래요. 선생님, 제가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말씀하세요. 제 오랜 친구가 있습니다. 고향 동생인데 지금은 대기업 회장이에요. 그 친구가 요즘 큰 고민이 있답니다. 저는 조용히 들었습니다. 어르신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미국에 중요한 외교건이 있답니다. 우리나라 수출입에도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 미국 쪽 고위층 가족이 병으로 고생하고 있대요. 서양 의학으로는 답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제 친구가 그러더군요. 이 일만 해결되면 외교 문제도 사업 문제도 다 풀린다고요. 선생님, 혹시 가서 한번 봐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미국이라니. 그것도 외교 문제와 얽힌 중요한 일이라니. 저 같은 사람이 그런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어젯밤 저를 살려주셨지 않습니까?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게 해주셨잖아요. 십 년간 침을 놓지 않으셨다면서요. 그런데도 그렇게 정확하게 살려주셨어요. 박동식 어르신의 목소리가 간절했습니다. 선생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제 친구도 선생님을 꼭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저는 오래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어젯밤 제 손끝이 다시 살아난 걸 느꼈거든요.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이틀 후였습니다. 한의원 앞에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섰어요. 고급 세단이었습니다. 운전기사가 내려 문을 열었고 정장 입은 중년 신사가 나왔죠. 이재훈 선생님이십니까? 네, 그런데요. 저는 대한전자 최철수 회장입니다. 박동식 형님께 연락받았습니다. 대한전자라니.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이었습니다. 최철수 회장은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동식이 형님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형님은 제 오십 년 지기 친구입니다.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란 친구죠. 형님이 돌아가셨다면 저는 정말 견딜 수 없었을 겁니다. 최철수 회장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미국에 가주십시오. 이번 일은 우리 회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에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쪽 고위층 가족분이 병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의료진을 다 동원했는데 원인을 못 찾았답니다. 제가 그런 중요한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동식이 형님이 그러시더군요. 선생님은 십 년간 침을 놓지 않으셨는데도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정확한 혈자리를 찾으셨다고요. 그게 진짜 실력이라고 하셨습니다. 최철수 회장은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사흘 후 저는 인천공항에 있었습니다. 전세기였어요. 평생 비행기는 이코노미만 타봤는데 전세기라니. 최철수 회장이 직접 배웅을 나왔습니다. 선생님, 이번 일 정말 중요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비행시간 내내 긴장했습니다. 과연 제가 그분을 살릴 수 있을까? 십 년간 침을 놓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미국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검은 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어요. 경호팀이 길을 열었습니다. 저는 마치 국빈이 된 기분이었죠. 저택에 도착했습니다. 서양식 대저택이었어요. 거실에 들어서자 서양 의학팀이 차트를 내밀었습니다. 영어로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통역사가 설명했습니다. 환자분은 사십 대 여성입니다. 원인 불명의 통증과 피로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엠알아이, 씨티, 혈액검사 다 했지만 이상 없다고 나왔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환자분을 직접 뵙겠습니다. 침실로 안내됐습니다. 여성이 창가에 앉아 있었어요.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지쳐 있었습니다. 저는 통역사를 통해 물었어요. 밤에 통증이 더 심하신가요? 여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손발은 뜨겁고 뱃속은 차갑게 느껴지시나요? 여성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어떻게 아셨어요? 의사들한테 그렇게 말했는데 다들 이상 없다고만 했어요. 저는 맥을 짚었습니다. 간에 열이 올라와 있었어요. 스트레스가 오래 쌓여 있었습니다. 오늘은 길만 열겠습니다. 깊이 찌르지 않을게요. 침을 꺼냈습니다. 여성의 숨을 고르게 했어요. 맥의 박자에 맞춰 들어갔습니다. 먼저 태충혈입니다.
발등 위 간의 열을 내리는 자리죠. 탁. 바늘이 정확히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은 족삼리혈이었어요. 무릎 아래 기운을 북돋우는 자리입니다. 탁. 그리고 곡지혈입니다. 팔꿈치 안쪽 열을 내리는 자리죠. 탁. 마지막으로 내관혈이었습니다. 손목 안쪽 마음을 진정시키는 자리예요. 탁. 여성의 얼굴에서 긴장이 풀렸습니다. 따뜻해요. 오랜만에 몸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첫날은 파도를 낮추는 데 썼습니다. 둘째 날은 미열을 다듬었어요. 풍지혈과 대추혈을 놓았습니다. 목 뒤와 등 위쪽, 기운의 흐름을 열어주는 자리죠. 셋째 날 환자는 처음으로 아침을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음식 맛이 느껴져요. 육 개월 만입니다. 여성이 웃으며 말했어요. 저는 안도했습니다. 우리는 정원을 걸었어요. 바람이 살자는 냄새로 불었습니다. 그 가족은 제 손을 잡고 울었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수많은 의사들이 포기했는데 선생님이 살려주셨어요. 저는 손을 저었습니다. 제가 도왔을 뿐입니다. 몸이 스스로 해낸 겁니다. 일주일 후였습니다. 여성은 완전히 회복했어요. 아침마다 조깅을 했고 식사도 제대로 했습니다. 그 고위층 인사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우리 가족의 은인입니다. 그리고 이번 외교 문제도 해결됐습니다. 한국과의 반도체 협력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귀국 소식이 뉴스가 됐습니다. 한의사 이재훈, 미국 고위층 치료 성공. 외교 난제 해결, 반도체 수출길 열려. 전통의학의 힘, 세계가 주목. 저는 그런 자리를 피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인천공항 입국장에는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최철수 회장도 나와 있었습니다. 대통령 특사까지 마중 나왔어요. 이재훈 선생님, 국가를 위해 큰일 하셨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기자들이 소리쳤습니다. 저는 짧게 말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고 싶습니다. 그뿐입니다. 그리고 서둘러 자리를 떴어요. 한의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십 년간 꺼져 있던 간판불을 다시 켰어요. 아침에 물 한 컵으로 시작했습니다. 점심엔 말 한마디를 먼저 꺼냈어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대기표가 문 밖으로 길어졌습니다. 박동식 어르신이 친구들을 데려왔어요. 이 선생님, 우리도 좀 봐주시오. 이 선생님 덕분에 내가 살았소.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아저씨는 손끝 마법사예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마법은 없단다. 다만 살리고 싶은 마음이 있을 뿐이야. 하루를 비워 납골당으로 갔습니다. 미정이의 위패 앞에 앉았어요. 여보, 나왔어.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제 내 손끝이 누군가의 고통을 줄였어. 미안해. 조금만 더 일찍 깨어났다면 당신을 살릴 수 있었을까? 그 질문이 저를 망가뜨렸죠. 이제는 알겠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오늘 만난 사람의 오늘을 살리는 일이야. 그게 당신이 남긴 마지막 처방전이었지. 바람이 잎을 한 장 떨어뜨렸습니다. 저는 마음속에서 오래 굳었던 문을 열었어요. 다시 시작할게. 더 많은 생명을 건져 올릴게. 술 대신 책임을 들이킬게. 슬픔 대신 손끝을 깨울게. 며칠 뒤 새벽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아버지가 움직이지 않아요. 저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현관에 놓인 침통을 집어들었습니다. 반지하방 거실 바닥에서 한 아이가 울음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아빠, 제발. 저는 아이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지금부터는 내 일이야. 아버지의 맥을 짚었습니다. 약하게 뛰고 있었어요. 십선혈을 먼저 놓았습니다. 손가락 끝 열 군데예요. 탁탁탁. 그 다음 백회혈입니다. 정수리 한가운데죠. 탁. 파도는 낮아졌고 가슴이 다시 들썩였어요. 아이의 울음이 숨으로 바뀌었습니다. 살아나요, 아저씨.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람은 서로의 골든타임이 되는 거야. 오늘 나는 내 아빠의 골든타임이었어. 밤마다 편의점 불빛 아래 서던 제가 이제는 진료실 불빛을 먼저 켭니다. 아침 첫 환자가 들어오면 저는 제일 먼저 묻습니다. 오늘 어디가 가장 아프십니까? 그리고 속으로 덧붙이죠. 괜찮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끝에서 저는 다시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여보, 내 손끝이 살아났어. 늦게 깨어난 걸 용서해줘. 이제라도 더 많은 생명을 살릴게. 당신이 보던 창으로 오늘 하늘이 참 맑아. 지켜봐줘. 사랑해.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음 한구석도 혹시 오늘 다시 살아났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는 내일도 누군가의 골든타임을 붙잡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